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 대표 양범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 토요일 이십일 세기 동안 수업 큐티 말씀, 페북두란 육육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 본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요 바로 밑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상세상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묵상한 나온 내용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 형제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라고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해 증거하게 하시고 강조케 하신 아래 본문 말씀은 참 어려운 말씀이면서 아주 무서운 말씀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심각한 혼란도 줄 수 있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상 죄라는 것은 법, 규범을 어기는 것이라 할 수 있는데 조금만 살펴봐도 개 모임에서의 죄는 그 개 모임에서 함께 정한 규칙을 어기는 것이고 실제로 그것을 어기면 제재를 받을 수 있는 것이며 더 나아가 한국에서의 죄는 한국의 법을 어기는 것이고 위법 시에는 그에 합당한 벌이 있는 것이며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의 죄는 절대 진리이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그것을 어길 시에는 마땅히 아래 본문과 같이 하나님으로 인한 정해진 대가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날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 모든 말씀들 중 절대 진리가 아니거나 하나님의 법이 아닐 수 없는 말씀은 아예 있을 수 없는 것이기에 아닐 수 있는 말씀 아예 있을 수 없는 것이기에 원론적으로는 그렇게 헤아릴 수도 없을 정도로 많고 세부적인 하나님의 법들 앞에서 모든 인생들에 있어 그 자체로는 의로운 자, 무흠한 자가 있을 수 없는 것일 뿐 아니라 꼭 언제까지 거론하지는 않더라도 모두가 다 인간적 세상적으로는 다윗의 고백처럼 머리털보다 더 많은 죄악들을 범하게 되는 죄인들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게다가 날마다 순간마다 어기고 범하는 죄악들을 감안할 때 조금만 따지고 봐도 일만 달란트 빚진 종과 같고 억만죄인이 아닐 수 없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아래 본문에서는 몸으로, 생각으로, 눈으로 범하는 죄악들뿐 아니라 마음으로 미워하는 것까지도 죄악임을 알 수 있고 심지어는 그 죄에 있어서의 정도와 비중에 있어 살인에 비하면서 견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 더 나아가 영생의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한다고까지 선포된 것을 볼 수 있는 것인데 진정 이 말씀을 보이는 그대로 적용하면 그 누구라도 살인에 준하는 자가 아닌 자가 없는 것이고 아무도 영생에 이를 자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들은 모든 말씀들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인 바로 이 말씀 앞에서야말로 잘 분별하고 통찰하면서 제대로 결단하고 몸부림치지 않으면 안 된다고 볼 수 있는 것인데 가장 먼저인 것은 구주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 구원의 정도와 비중 또한 근원적으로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을 한 역사의 정도와 비중에 대해 제대로 이해하고 분명히 통찰하며 조금이라도 의심하거나 혼동되거나 흔들려서는 안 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구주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 구원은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사람 공받을 것이고 온유받을 것이며 영원보다 작을 수 없는 성자임이시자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가 깨어지고 단절되며 영적으로 저주와 진노와 사탄과 음부와 사망과 심판에 놓인 상태에 빠진 인생들과 하나님 아버지 사이에 길과 통로와 접점 등의 위치와 역할을 구주 십자가에서 목숨값으로 우리 인생들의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나가시고 몸으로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이르기까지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음과 빈도를 모든 각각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심과 함께 시대와 나라를 넘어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바로 그 구주 예수님만큼의 구원이라는 것이고, 그런 구원의 역사는 결코 구주 예수님 단독일 수 없는 것으로 그 역할 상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도 못할 사랑과 은혜와 능력으로 창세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고 예정하시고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성취해 나가심으로 인해 가능한 것이자 애초부터 시작될 수 있었던 것이, 것이며, 뿐만 아니라 그 역할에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전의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 모두 실행하시고 무엇보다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목숨걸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 정말 하나하나 모두 다 누리고 경험하며 나타나고 성취되어지게 하심으로 인해 실질적인 누림과 경험들이 가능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근원적으로는 우리 인생들 일상에서 또한 세상 끝날과 부활과 영생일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의 중심, 근본, 실체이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삼위일체라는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에서 오늘 우리들 모든 역사도 심지어 천창조 창세전 세상 끝나가 영원의 일까지 잠시라도 분리별개 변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죽을 같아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한 하나님 뜻을 이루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참으로 그러한 사실은 하나님 아버지 창세전부터 뜻과 약속 섭리하에서 그 어떠한 자라도 아무리 있을 수 없는 죄악들을 범한 죄인이라도 게다가 억만죄인 같은 자라도 시대와 나라도 시간과 공간을 넘어 오직 아무 구주 예수 믿음으로 인해 직접적 경험도 그 이름 말씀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하나님과 실제와 함께 근원적으로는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인해 능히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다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그들이 살면서 범하게 된 크고 작은 죄악들에 있어서 자복과 돌이킴들이 가능하다는 것이며, 그로 인한 상한과 남도 회복과 역전도도 가능하다는 것이고, 더 나아가 세상 끝날에 부활과 영생도 불가할 수 없다는 것이며, 한편으로는 중간에 어떤 인간적인 행위들이나 제약들로 인해 구원이 취소된다거나 어떤 식으로든 좌우될 수 있는 개념 자체가 불가능임을 내포하고 증거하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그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 작은 죄라거나 아래 본문 말씀에 증거되어 있는 것 같이 살인에 견주는 것이 잘못되었다는 의미는 전혀 아닌 것이고, 다만 구십자 목숨값 구원이 또한 근원적으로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의 역사 우리들의 생각하고 상상 이상으로 강력하고 실질적이며 초월적이라는 것으로 그러한 제약이라도 아니 그 이상의 제약이라도 능히 이기고 해결하며 넘어서고 극복하며 모든 것을 뒤바꾸고 합력과 선이 될 수 있게 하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기에 사실 하나님의 말씀들마다 그 누구도 완벽하게 다 실천하는 것은 불가능이고, 그것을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서 가장 잘 아시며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들은 우리 인생들에 있어 끊임없이 몸부림치게 하고 그런 중에 넘어지다가 다시 일어서며 그러면서 또다시 몸을 주시게 하는 길과 목표와 나침반적인 측면들이 작을 수 없다는 사실을 감안하면서 특히 형제를 미워하는 죄에 대해 아래 본문에서 강조하는 정도의 경각심을 가지고 심히 과도하리만큼 민감해야 하면서 더나 모든 종류의 죄와 세속과 정욕들에 있어서도 그렇게 하면서 처음 믿음 구원에 참여케 된 사랑이 이치와 마찬가지 하나님 창세전부터의 뜻과 약속을 섭리하셔 순간순간마다 어떤 식으로도 오직 아무 구제 십자가를 자랑하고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구름에 약속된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진하는 힘과 은혜를 덧입어 제약들을 피할까지 싸워야 하는 것이고 그와 함께 얼마든지 이길 수도 있는 것이며 더 나아가 혹 범하게 된 제약들에 있어서는 최대한 빨리 자복하고 돌이킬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그로 인해 생각 이상의 삶과 나음도 회복과 역전들도 있게 되는 것이며 무엇보다 바로 그러한 하늘의 힘과 은혜를 덧입으며 모든 것들에 있어 최우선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주야로 더욱 사모하고 가까이하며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하는 등 같은 결단과 몸부림도 나아가고 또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바로 그러한 신앙이 살아있고 깨어있는 믿음인 것일 뿐 아니라 갈수록 직접적으로 말씀의 성령님을 더욱 충, 생생하고 충만하게 하며 근원적으로는 말씀화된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이 됨으로 인해 하나님과 구원들이 더 강렬하고 풍성하게 될 수 있게 되면서 더욱더 제약도 치열하게 싸울 수 있게 하고 더더욱 견고하고 뜨거운 말씀의 신앙이 될 수도 있게 하며 어떤 면에서는 제약들, 어둠의 공격들, 사악한 세력들에 있어서 사전 대비적인 면, 예방적인 면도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 페북 육육운동 빌립보서 파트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재물이나 학벌, 가문, 지위, 인맥, 인기 등 세상 중요하게 있는 일들 자체가 악하거나 해로울 수는 없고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이나 사역들에 필요한 부분들도 많으며 그동안 하나님께 이 빌립보서를 기록해 하신 사도 바울도 잘 알고 있고 실제로 필요한 대로 지혜롭게 활용하면서 주님의 일들을 잘 감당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말씀들, 특히 그 한가운데 계신 성자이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의 목숨을 다하시면서 시대와 나라를 넘어 모두 다 이루신 대속과 대신 나음과 병등의 구원일들에 있어서 좀 더 근원적으로 우리 인생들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중심 근본 실체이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삼위일체라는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천창조 창세전 세상 끝날과 부활 영원에 이르기까지 그 존재와 개념상 잠시라도 분리배게 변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렇게 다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히 하나 되신 한 뜻을 이루시는 성모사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인한 모든 역사에 있어서 곧 그로 인한 모든 하나님과 은혜들 응답과 복들 등과 같은 복음의 힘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에 있어서 또한 세상 끝날 신랑 몸으로의 부활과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고 비교할 수조차 없다는 것이며 특히 그러한 세상적인 것들이 우선이 되는 자랑이 되려는 유혹이나 시험들, 오해나 착각들 등의 상황에서는 오히려 해롭다는 것이고 따지고 보면 배설물 정도의 가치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구주 예수님을 알고 믿으며 의지하고 그 이름을 기도할 수 있게 된다, 되었다는 것, 진정 구원에 참여하게 되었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가 부를 수 있다는 사실 그 자체만으로 이미 말로 다 표현 못하고 상상 못할 은혜와 능력과 복들인 것이고 더 나이 없는 행복과 성취와 예비들인 것이며 진실의 삶의 자리와 사회 현장들 등에서 날마다 순간 누릴 수 있는 크고 작은 응답과 승리의 역사들인 것일 뿐 아니라 세상 끝날과 하늘나라 진짜 신랑 몸으로 보아 영원한 생명까지 이어지는 은혜와 능력과 복들 행복과 성취와 예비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만 아래 우리들도, 다만 오늘 우리들도 아래 보면 잘 증거되어 있듯이 사도 바울과 같은 안목과 영성, 통찰과 고백이 언제나 필요한 것이며, 무엇보다 하나님 창조과 약속과 승리 안에서 바울처럼 순간순간 구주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싸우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내 힘과 의가 아니라 세상 능력과 방법도 아닌 바로 그림의 약속 되신 성령님이나 하나님의 힘과 은혜를 의지하고 드리면서 제가 하는 말씀을 주야로 더욱 사모하고 가까이며 다른 그 무엇보다 그 말씀을 최우선으로 결단하고 몸부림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고 또 중요하며 긴급하고 또 긴급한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으로, 특히 그로 인해 직접 말씀을 성령님을 더욱 충만해지며 근원적으로 말씀 안에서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들이 더욱더 풍성하게 되는 것이고, 그러면서 그러한 신앙이야말로 삶의 자 사회 현장도 속에서 순간순간마다 온갖 하늘의 힘과 응답과 복들 등의 생생한 강렬 누리는 살아있는 믿음, 간구하는 믿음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그러면서 가면 갈수록 더욱더 견고하고 강렬한 복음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거하고 누리며 나누고 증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꾸면 참으로 아래 본문에서 사도 바울처럼 진짜 세상을 이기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러한 신앙과 고백들, 그리고 그로 인한 하나님의 힘과 역사들 가운데 순간순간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아니 이 시대 모든 믿음의 백성들마다 다 실제로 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무엇보다 그러한 것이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바로 그렇게 살아있고 깨어있는 믿음으로 곧번저 말씀에서 다시 말씀을 결단한 몸부림과 열정과 함께하는 심령과 영성과 간구로 하나님의 모든 영광과 그날의 역사들을 진정 한 하나님의 백성들만 그 누구라도 이의 없이 마땅히 실질적으로 사모하고 경험하여 전하고 확장해 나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그와 함께 더 늦게 전에 이스라엘 가기 전에 영적 각종 부흥의 시간을 함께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을 같이 준비하며 더욱 몸부림치고 전심으로 애통해하고 자복하며 갈망하고 하나부터 실행하면서 뜨겁게 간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며, 그러한 믿음들이야말로 그동안 하나님께 있어서 가장 클 수 있는 기쁨과 감동되는 것일 뿐 아니라 생생 역사와 영광의 제목들이 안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 내게 유익하는 것을 내가 그리스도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리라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빌립보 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아멘. 이상 더 많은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 Daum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 소교 게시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보아 저와 세상의 말씀을 결단하셔 복음 날마다 음식 축복합니다. 더나 이스라엘 가기 동생 열방 곳곳에 영적 부흥의 독강예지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만군 아버지 하나님 찬양하고 의지합니다. 이 시간 예비하신 은혜가 있는 줄 믿사오니 더욱더 충만하고 생생하게 해주셔서 저희들에게 주신 그 은혜, 십자가 목숨값 구원이 성삼위 하나님 뜻임으로 말미암는 복음의 능력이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 복된 것인지 깊이 깨닫고 통찰하고 사모하고 갈망하면서 더 십자가 붙잡고 더 죄와 싸우고 더 말씀으로 찬양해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고, 그런 믿음마다 성령 충만한 역사가 되게 하시고, 이남이제 거기서 일반 가운데 그런 믿음도 일어나게 되고 영적 부흥의 불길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내가 구주 예수님에 간다. 크고 작은 모든 제약들 문제들 예수님 이름으로 치유되라, 낫게 되라, 구원케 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욕심 말미암는 진물들이 예수님 이름으로 이 시간 사라지게 될지어다.
영적 정신적 문제로 어려운 가정들마다 예수님 이름으로 해방되고 새롭게 될지어다. 인생의 환난, 특히 재정적인 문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체마다 예수님 이름으로 낫게 되로 낫게 되고 치유되고 말씀의 생기로 넘치게 될지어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신령 힘과 은혜 주시옵소서. 예수 말씀된 성령님의 권능 치유의 강선을 저희들에게 강렬하게 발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